운전자가 무단횡단 보행자와 충돌한 사고를 두고 보험사와 경찰의 대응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유튜브 한문철 TV에 제보된 한 영상입니다. A씨는 직진을 위해 2차로로 주행하던 중 1차로에 정차해 있던 차량 사이로 갑자기 튀어나온 보행자와 충돌했습니다. 당시 차량 신호는 파란불이었고 보행자는 횡단보도도 아닌 곳에서 무단횡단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보행자가 다른 차량에 가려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게 A씨의 주장입니다. 한문철 변호사도 A씨에게 과실이 없다고 조언했는데요. 그런데 보험사 측은 A씨가 무과실을 주장하자 보행자에 대한 대인 접수를 취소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A씨는 일단 접수해주고 과실이 없다고 판단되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 등으로 돈을 돌려받자고 제안했지만 보험사는 거부했습니다. 보험사는 나중에 소송하면 불리하고 명분도 없으며 그런 사례도 없다며 오히려 소송을 원하면 A씨가 직접 진행하라고 했다는 겁니다. 한편 경찰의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에는 A씨 과실을 적시하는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 기재돼 있었습니다. 한문철 변호사는 A씨가 잘못이 없으니 위반 없음으로 바꿔야 한다며 경찰에 정정을 요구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A씨는 위반 없음으로 변경받았습니다. 그런데 보행자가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받으면서 건강보험공단이 보험사 상대로 구상권을 청구했는데요. 경찰이 공단에 제공한 자료에는 A씨가 전방주시 태만으로 인한 2주 상해라고 기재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A씨가 사실상 가해자로 특정된 것입니다. A씨가 수정을 요구했지만 경찰은 수사자료 제공서는 수정 불가라며 거절했다는데요. 대신 공단 측에 설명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A씨 앞으로 건강보험공단의 치료비 청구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이에 대해 한문철 변호사는 보험사가 알아서 처리할 부분이니 A씨가 걱정할 일은 아니다라고 조언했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네티즌들은 내 보험사가 나를 위해 싸우는 게 아니라 나랑 싸운다며 보험사를 비판했는데요. 또 경찰이 일을 제대로 안 한다. 사람 골탕 먹일 작정 같다는 댓글도 이어졌습니다.